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영어 특별반 영어 강의를 맡게 된 영어 자료짱 영자짱이라고 합니다. 만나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영어 특별반 제 영어 강의를 시작하게 될 건데 선생님의 수업을 잘 따라오시면은 매일마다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잘 따라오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영어에 있어서 더 이상의 강의는 필요 없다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살면서 앞으로 다른 강의는 들을 필요 없이 제 강의만 잘 따라오시면은 따로 특별히 영어에 대해서 돈을 쓸 필요 없이 여러분들 충분히 영어 공부를 잘 하실 수 있을 테니까는 저만 믿고 강의를 매일마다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요. 오늘 강의는 영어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 그리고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나아가서 영어의 문장 구성 요소와 또 문장 해석하는 방법, 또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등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영어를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에 대한 우리가 질문을 항상 던지고 있어요. 자, 영어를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제 영어 특별반 강의를 듣는 친구들은 아마 이 질문을 누구든지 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들이 얻기 전에는 먼저 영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얻으셔야 됩니다. 자, 영어 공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자, 일단은 영어는요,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라고 하는 이 네 가지 영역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이 네 가지 영역을 골고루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단순해서 여러분들 뭐야, 이런 말들은 누구나 할 수 있잖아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맞아요. 이 누구나 아는 이것을 실제로 실천을 꾸준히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어 공부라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자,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길을 안내해주고 여러분들이 그 길을 꾸준하게 걸을 수 있도록 코치해줄 수 있다면 저는 장담컨대 누구든지 영어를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이 북원중학교에 다니는 2학년 여러분들은 그 코치를 이미 얻으셨습니다. 바로 그 코치가 영어 자료짱, 영자짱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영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를 꾸준하게 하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매일마다 꾸준하게 영어 공부에 시간을 쏟으라는 것입니다. 시간과 에너지를 꾸준하게 쏟으면 여러분들 분명히 영어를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바로 밑에 요 내용입니다. 그냥 일단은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하자. 선생님이 일단 시키는 대로 하세요. 머리로 생각하지 말고요. 일단은 귀찮아도 무조건 선생님이 시키는 걸 하세요. 하다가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영어에 대해서 감각이 생기게 될 거고요. 영어에 대해서 감각이 생기게 되면 아, 영어 공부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짜 이런 거구나 라는 것에 대한 답을 얻게 될 거예요. 그렇다 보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영어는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 거구나 라고 깨달으시게 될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대답을 얻게 되시면 더 이상 선생님에게 강의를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공부를 알아서 찾아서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아셨죠? 자, 그렇다면 먼저 문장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바와 같이 영어의 문장 구성 요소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의 순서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주어란 무엇이냐면 동작, 문장의 주체가 되는 말을 주어라고 합니다. 동작이나 문장의 주체가 되는 말. 예를 들면 나는 학교에 매일마다 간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이 문장의 주체가 되는 것은 바로 나입니다. 나. 왜냐면 학교에 간다라고 하는 동작을 하는 사람이 바로 나이기 때문이죠. 다른 문장을 예를 들면 그는 나를 좋아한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러면 이 좋아하는 행동을 하는 주체는 바로 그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 문장에서는 그가 문장의 주어가 될 겁니다. 예시 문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I go to school every day. 나는 go to school, 학교에 간다. Every day, 매일마다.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이때 나는 학교에 매일마다 간다 라는 문장의 주체는 바로 나가 됩니다. 나. 여기에 나가 아니라 John이 온다라고 칠게요. John goes to school every day. John은 학교에 매일마다 간다라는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의 주체는 John이 되겠죠. 그래서 그 문장의 주체 John 또는 I가 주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동사를 보겠습니다. 동사는요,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를 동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He works at the hospital. He works at the hospital. 그는 병원에서 일을 한다. He, 그는 works, 일을 한다. At the hospital, 병원에서 라는 문장이 있으면 바로 일을 한다라고 하는 이 동작이 영어에서는 동사라고 하는 것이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동사, 이 works, 일을 한다라고 하는 동작을 하는 주체는 누구인가요? He, 그는 이 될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he가 문장의 주어가 될 것입니다. 주어, 동사. 이해가 되셨나요?
세 번째, 목적어를 보겠습니다. 목적어는 동작의 대상, 목표가 되는 말을 목적어라고 합니다. 자, she likes cats very much. She, 그녀는 likes, 좋아한다. Cats, 고양이를 very much, 아주 많이. 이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좋아한다라는 동작의 주체가 she죠. 그렇기 때문에 문장의 주어는 she가 됩니다. 그리고 그녀가 무엇을 하나요? Likes, 좋아하죠. 근데 이 좋아하는 데에는 어떤 대상이 필요하죠. 좋아하는 대상은 바로 cats, 고양이가 됩니다. 그녀는 고양이를 좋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cats는 목적어가 되는 것입니다. She, 그녀는 좋아한다. 동사, 그리고 동사, 좋아한다의 대상은 바로 고양이, cats. 그렇기 때문에 이 cats가 목적어가 되는 것이죠. She likes cats. 그녀는 고양이를 좋아한다. Very much. 아주 많이. 자, 이해가 되셨나요? 자, 보어를 함께 보겠습니다. 보어는 문장의 내용을 보충해주는 말을 보어라고 합니다. 어떤 주어진 문장에 추가적인 내용을 보충해준다면 우리는 그것을 갖다가 보어라고 하는데요. 예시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She, 그녀는 plays, 한다, soccer, 축구를. She plays soccer. 그녀는 축구를 한다. 이미 이 문장만으로도 내용은 충족이 되죠. 충분히 만족스럽게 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한번 볼게요. She, 문장의 주체이기 때문에 여기서 she, 그녀는 주어가 되고요. 그녀가 무엇을 하나요? Plays, 한다. 동작을 나타내는 이 plays가 이 문장의 동사가 되고요. 무엇을 하나요? Soccer, 축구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soccer가 목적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에 추가적인 내용이 더 오게 됩니다. 바로 very well, 아주 잘이라는 표현이 오게 되죠. 그래서 she plays soccer, 그녀는 축구를 한다라는 이 문장에 very well, 아주 잘 한다 라고 하는 내용이 추가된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very well은 보어가 되는 것입니다. 문장의 내용을 보충해 주기 때문이죠. 자, 이해가 되셨나요? 자, 문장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 부분을 이해하셨다면 외우려고 하시지는 마시고 그냥 이해하신 걸로 만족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영상에서 문장을 해석하는 방법과 영어 기초 그리고 기본, 중급 실력에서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내용까지 함께 배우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으로 다시 넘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